오늘 여명의 말씀. 오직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리니 주는 나의 산성이시요 환난 날의 피난처심이니이다. 이 말씀은 다윗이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기로 결단한 고백입니다. 상황이 좋아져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언제나 동일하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아침 우리에게도 이 고백이 주어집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구원받은 백성답게 매일 아침을 두려움이 아닌 찬양으로 맞이해야 합니다. 밤이 아무리 길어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새날이 밝고 새 태양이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붙드시는 힘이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산성이시며 결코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침 공기를 들이마실 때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이유가 충분합니다. 그분의 인자하심은 새롭고 그분의 능력은 언제나 우리를 도우십니다. 오늘 하루 찬란한 아침의 빛처럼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혼을 깨우시고 당신의 입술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